반갑습니다. 글쓰는 국어대옥쌤 수업입니다. 오늘은 소설의 시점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점의 사전적인 의미는요, 눈이 바라보는 위치라는 뜻이거든요. 그러면 소설의 시점이란 소설에서 일어나는 사건을 바라보는 위치를 소설 속 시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이 소설에 일어나는 사건을 말해주는 사람, 소설 속 사건들을 바라보는 사람을 서술자라고 하거든요. 그러면 시점이란 바로 서술자의 위치라고 하겠습니다. 그럼 서술자의 위치와 시점이 어떤 관계를 가지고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죠. 자, 여기 사진이 하나 있습니다. 여러분, 이 사진을 한번 잘 보세요. 아빠가 아이를 이렇게 착 던져주면서 이런 거 서울 구경 뭐 이렇게 하는 게 던져주고 있어요. 자, 이 사진 속에 일어나는 상황을 누가 보느냐에 따라서 굉장히 다르게 볼 수 있습니다. 아빠는 이제 손에서 이제 떨어질랑 말락하게 아이를 이렇게 살짝살짝 던지고 있다고 스스로 생각하고 그렇게 판단하겠죠. 하지만 멀리서 이 아이를 던지는 모습을 보고 있는 엄마는 경악할 겁니다. 애를 지금 저렇게 위험하게 하늘을 향해서 던지다니! 자, 그것은 엄마가 바라보기에는 이 사진처럼 엄청 멀리 높이 던지고 있는 것처럼 보이는 거죠. 그러면 이 상황에 대해서 아빠가 진술하여서 우리에게 들려준다라고 했을 때 그 내용과 엄마가 저 상황에 대해서 우리에게 이야기해 줄 때 그 내용이 같을까요? 다를까요? 그렇죠. 다르겠죠. 자, 서술자가 누구냐에 따라서 작품 속에서 일어나는 일에서 전달되는 내용이 달라질 수 있다는 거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서술자의 위치에 따라 전달되는 내용이 달라진다는 거 확인하셨습니다. 이번에는 서술자의 위치에 따라 달라지는 시점의 종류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시점을 보통 1인칭 시점과 3인칭 시점으로 나누게 되는데요. 1인칭 시점에서는 나가 등장합니다. 그래서 이 나가 우리에게 이야기를 해주는 시점이고요. 3인칭 시점에서는 나가 등장하지 않아요. 그래서 제3자가 우리에게 이 이야기를 전달하는 시점입니다. 먼저 1인칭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인칭 시점 중에 그 등장하는 나가 주인공의 시점을 1인칭 주인공 시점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 나가 주인공을 관찰해서 서술하는 시점을 1인칭 관찰자 시점이라고 부릅니다. 이 두 가지 시점이 적용된 작품을 보면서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갈매기야. 큰 바위섬에 살고 있지. 파란 하늘과 구름은 언제 봐도 좋아. 따뜻한 바람이 불면 높이 날아올라 물고기 떼를 찾고 배가 부르면 친구들과 모여서 수다를 떨지. 잡은 물고기를 먹는 것도 좋아해. 적어도 그때까지는 그랬어. 뿌. 어느 날 큰 배가 바위섬으로 다가왔어. 모래소리와 함께 큰 배가 바위섬 옆을 지났지. 소리를 지르고 손을 흔들고 큰 배 뒤에서 아이들이 무언가를 던지고 있었어. 툭툭, 바스락. 어, 이게 뭐지? 콕콕 쪼아 봤어. 짭조름하고 고소한 냄새에 코끝이 찡했어. 조심스럽게 한 입 깨물어 보았지. 와부작, 바삭. 캬, 이 맛은 뭐지? 그건 마치 훌쩍 날아오른 뒤에 바다 한쪽이 쿵 하고 무너져 내린 거대한 구멍 속으로 바닷물과 함께 빨려드는 느낌이었어.
첫 번째 작품 바삭바삭 갈매기의 한 장면이었는데요. 처음 시작할 때 이렇게 외치죠. 나는 갈매기야. 자, 나가 등장하고요. 이 갈매기가 자기 이야기를 합니다. 1인칭 주인공 시점이죠. 갈매기이기 때문에 사실 과자라는 걸 알 수 없는 것. 이것은 갈매기라는 주인공이 가진 한계인데 독자에게 서술되는 내용의 한계로 정확하게 사용되게 됩니다. 그렇지만 또 내가 내 얘기를 하는 거니까 주인공의 마음속이 다 나와요. 이게 뭐지? 하고 놀라는 것까지. 자, 이것이 1인칭 주인공 시점이 가진 특징입니다. 두 번째 작품 보겠습니다.
우리 아빠는 최고야. 우리 아빠는 무서워하는 게 하나도 없다. 커다랗고 험상궂은 늑대도 안 무서워한다. 우리 아빠는 달을 훌쩍 뛰어넘을 수도 있고 빨랫줄 위로 걸어 다닐 수도 있다. 물론 떨어지지 않고. 우리 아빠는 거인들이랑 레슬링도 할 수 있고 운동회 날 다른 아빠들이랑 달리기 시합을 해도 문제없이 이긴다. 우리 아빠는 최고야.
두 번째 작품은요. 어린 시절에 많이 보셨었을 우리 아빠가 최고야 라는 작품인데요. 여기 주인공 누굴까요?
그렇죠. 아빠입니다. 이 아빠를 어린아이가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마지막 구절에 가면 우리 아빠는 나를 항상 웃게 해준다 이런 말이 나와요. 그러니까 아빠를 바라보는 어린아이가 관찰자가 되어서 우리에게 서술하는 역할까지도 하는 것. 그래서 이런 시점을 1인칭 관찰자 시점이라고 하는데요. 어린아이이기 때문에 좀 황당무계할 정도로 아버지가 대단해 보이는 거죠. 우리 아빠니까. 자, 이렇게 관찰자가 어떤 나이냐, 어떤 지위냐, 어떤 성별이냐 하는 걸 가지고 독특한 내용이 나올 수 있는 것. 이것이 1인칭 관찰자 시점의 특징이기도 합니다. 3인칭 다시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3인칭의 서술자는 작품 속에 등장할까요? 네, 맞습니다. 등장하지 않습니다. 3인칭의 서술자는 작품 밖에 있어요. 작품 밖에서 바라보는데 능력치가 좀 다릅니다. 사진을 찍듯이 일어나는 일들을 그 순간, 여기서에 대해서만 알 수 있는 그런 관찰자가 서술하는 시점을 3인칭 관찰자 시점이라고 부릅니다. 또 어떤 서술자가 있을 수 있냐면 작품 속에 없는데 주인공들의 마음을 다 알아요. 심지어 과거에 있었던 일을 알고 미래에 있었던 일도 짐작하듯이 막 이렇게 스포를 날려요. 이런 서술자가 존재하는 것을 전지적 작가 시점이라고 합니다. 신처럼 전지전능한 능력을 가졌다는 뜻이죠. 3인칭 시점의 소설 두 편 보시면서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피곳 씨는 두 아들인 사이먼, 패트릭과 멋진 집에 살고 있었습니다. 멋진 정원에다 멋진 차고 멋진 차도 있었습니다. 집안에는 피곳 씨의 아내가 있었습니다. 여보, 빨리 밥 줘. 피곳 씨는 아침마다 외쳤습니다. 그러고는 아주 중요한 회사로 횡하니 가버렸습니다. 엄마, 빨리 밥 줘요. 사이먼과 패트릭도 외쳤습니다. 그러고는 아주 중요한 학교로 횡하니 가버렸습니다. 피곳 씨와 아이들이 떠나고 나면 피곳 부인은 설거지를 모두 하고 침대를 모두 정리하고 바닥을 모두 청소하고 그러고 나서 일을 하러 갔습니다.
첫 번째로 본 작품은 돼지책입니다. 이 작품에 등장하는 인물들을 부를 때 나라고 하지 않죠. 피고씨, 피고씨 부인, 사이먼, 패트릭 이렇게 이름을 부르거나 그 사람의 지위를 부르게 됩니다.
그리고 기술되는 내용 안에서는 지금 여기서 볼 수 있는 것들만 나타납니다. 그래서 피고씨 부인이 혼자 남아서 설거지를 할 때 어떤 기분이었는지 등장하지 않고 나오지 않습니다. 그리고 사이먼이 왜 엄마에게 저렇게 말하는지 이유가 설명되지 않아요. 이처럼 등장인물의 마음에 대해서도 모두 독자의 상상에 맡기는 것. 이것이 3인칭 관찰자 시점입니다.
순간 무지개 물고기는 꼬리 지느러미 쪽에서 물결이 살랑이는 것을 느꼈습니다. 파란 꼬마 물고기가 돌아온 거예요.
무지개 물고기야, 제발 화내지 마. 난 그냥 작은 비늘 한 개만 갖고 싶었을 뿐이야.
무지개 물고기는 마음이 흔들렸습니다. 아주 아주 조그만 반짝이 비늘 딱 한 개뿐인데 뭘 한 개쯤은 없어도 괜찮을 거야. 무지개 물고기는 조심스럽게 가장 작은 은빛 바늘 한 개를 뽑아서 파란 꼬마 굴고기에게 주었습니다.
고마워. 정말 고마워.
파란 꼬마 물고기는 좋아서 물거품을 보글보글 내뿜으며 반짝이 비늘을 파란 비늘 사이에 끼웠습니다. 무지개 물고기는 기분이 조금 이상했습니다.
두 번째 작품은 무지개 물고기였는데요. 무지개 물고기는 작품 속에 나가 아닙니다. 계속 무지개 물고기라고 칭해지고 있죠. 이 물고기는 나가 아닌데도 불구하고 이 물고기의 생각이 무엇인지 독자에게 다 전달을 해줍니다. 이러한 시점을 바로 전지적 작가 시점이라고 합니다. 이 전지적 서술자는 등장하는 인물들의 마음을 다 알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독자는 마음 푹 놓고 말해주는 걸 잘 듣기만 하면 됩니다. 이것이 전지적 작가 시점의 특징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시점의 종류 4가지를 공부해 보셨습니다. 1인칭 2개, 3인칭 2개였습니다. 1인칭 시점에는 1인칭 주인공 시점, 1인칭 관찰자 시점이 있었고요. 3인칭 관찰자 시점과 전지적 작가 시점이 있었습니다. 1인칭 주인공 시점의 가장 큰 특징은 주인공의 마음을 주인공이 직접 말해주는 것처럼 들려서 독자는 이 주인공에게 굉장한 친밀감을 느끼게 된다라는 그런 특징을 가지게 되고요. 1인칭 관찰자 시점에서는 주인공의 마음을 알 수 없어서 긴장감이 생기지만 또 한편으로는 이 관찰자의 어떤 특성에 이 있느냐에 따라서 작품의 내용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다. 여자냐 남자냐 어린아이냐 어른이냐 하는 관찰자를 어떤 대상으로 하느냐에 따라 내용이 완전히 다를 수 있다는 그런 특징을 가진다. 그리고 3인칭 작가 관찰자 시점에서는요. 눈에 보이는 것만 전달해 주기 때문에 독자가 상상해야 되는 부분이 굉장히 넓고 객관적으로만 진술해 준다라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전지적 시점은요.
작가가 아주 친절하게 온갖 얘기를 다 해줍니다. 그래서 독자는 정신 차리고 똑바로 서술자 얘기를 듣기만 하면 이 내용 이해를 쫙 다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지만 상상의 여지가 없어서 새롭게 생각해보고 나만의 의미를 찾고 이런 데는 좀 한계가 있다라는 부분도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서술자와 소설의 시점에 대해서 공부했습니다.